박사님, 최면 전생 퇴행 치료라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는 겁니까?
제가 그 연령퇴행이라는 것에 대해서, 최면 연령퇴행에 대해서 전에 설명한 적이 있는데, 어, 쉽게 말하면은 그것을 어린 시절로만 가는 게 아니고 뭐 과거의 다른 삶, 흔히 말하는 전생으로 가서 그 기억을 끄집어낸다 하는 이제 치료고요. 이것이 이제 어떻게 생기게 됐냐면, 그 일단 미국에서 한 천구백육십 년대쯤부터 최면으로 그 병의 원인, 증상의 원인을 찾아 들어가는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어떤 생소한 삶의 모습을 얘기하고 완전히 이 사람이 겪어보지 못한 어떤 그 현장에서 체험을 하는 그런 환자들이 이제 하나하나 보고가 됐죠. 근데 그 사람들이 끄집어낸 것은 완전히 지금과 다른 삶이기 때문에 그게 과거의 삶이라고 보는 것이고, 또 실제 거기에서 경험한 것들이 현재의 문제의 뿌리가 돼 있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치료가 생기게 된 것이죠. 근데 이게 보편적으로 뭐 이 주류에서 학자들이 이걸 인정하진 않았고, 국내에서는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제가 쓴 책에서 처음으로 국내에 소개를 했고, 또 처음으로 제가 그 치료를 어, 도입을 해서 환자들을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어, 생소한 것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오해도 많이 받고, 또 사람들이 잘 모르는 영역이기 때문에 아직도 그렇게 널리 알려진 건 아닌데, 이 치료는 어, 특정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되고, 좀 치료를 해보면은 현재 그 사람의 전체적인 됨됨이나 어떤 성향, 또 특정한 것에 대한 뭐 집착이라든가 또 너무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단서를 제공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박사님, 이 최면 전생 퇴행 치료가 정식적으로 공인된 치료입니까?
어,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책을 내놓고 이, 책, 이 치료에 대해서 어, 상당히 오해를 많이 받았는데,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전 세계 그 의과대학생들이 공부하고 또 정신과 의사들이 공부하는 어, Synopsis of Psychiatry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이 이제 유명한 그 교과서 중에 하나인데, 구십팔 년도에 거기에 이것이 새로운 치료의 하나로서 이제 교과서에 등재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치료를 할 수 있는 치료냐 공인되냐 안 되냐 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는 얘기가 되죠. 교과서에까지 이름이 실린 치료니까요. 네.
그럼 박사님, 이 최면 전생퇴행 치료가 어떤 환자의 경우에 도움이 됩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내가 굉장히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 뿌리를 과거로 들어가서 뭐 어린 시절의 상처라든가 누적돼 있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긴 문제들로 이제 해결을 해나가는 게 연령퇴행 치료 그런 것이고, 그런저런 것 속에서 지금의 문제의 뿌리가 전혀 발견이 안 되고 또 어떤 치료를 해도 별로 썩 좋은 치료 결과를 가져오지 못할 때 이 영역에서 어떤 답이 나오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첫째 이것이 많이 도움이 되고, 또 하나는 꼭 어떤 질병뿐이 아니라 인간관계, 알 수 없이 서로 미워하는 사람, 알 수 없이 서로 끌리는 사람, 또 복잡한 관계에서 계속 시달리는 관계, 이런 것들도 그 단서가 이 전생퇴행이라는 방법 속에서 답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만을 보고 치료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전생퇴행 치료를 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그 사람을 전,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치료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하나의 구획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연령퇴행도 하고 현재 문제에 대한 상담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문제를 찾아가는 방향을 확대하다 보면 어머니 뱃속을 지나서 그러한 완전히 생소한 삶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답이 나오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환자를 치료할 때 이 사람은 전생퇴행을 한다 그런 거 없습니다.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진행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것이 필요한 사람도 있고 그런 쪽에 전혀 손을 댈 필요가 없는 사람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항간에 알려진 것처럼 뭐 전생을 보기 위해서 애를 쓴다거나 별로 그럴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 거기에 크게 관심을 가지고 스스로 하려고 막 애를 쓰는 건 사실 그 뭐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럼 박사님, 최면 전생퇴행 치료가 왜 보편화된 치료가 되지 않고 있습니까?
그것은 최면 치료 역시 보편화되지 않고 있어요. 왜 그게 어려우냐 하면 최면 치료는 다른 치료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말하자면 치료자가 시간과 열정을 투자해야 되고 환자와 함께 그 작업에 몰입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의료 환경이라든가 지금 같은 여러 가지 사회적 구조에서는 시간도 걸리고 힘도 들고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이 별로 선호하지 않죠. 최면 치료를 하는 의사들도 사실 굉장히 소수거든요. 근데 최면 치료에서도 이제 경험이 많고 또 여러 가지의 그 방법들을 능숙하게 쓸 수 있을 때 이제 이런 것들도 자연스럽게 섞어서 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쉽지 않고 힘이 들기 때문에 이게 보편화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우리 환자들에게 약도 먹고 뭐 상담도 하고 하다가 도저히 문제가 충분히 해결이 안 될 때 이제 최면 치료를 하는 것을 권유하지, 처음부터 그 환자에게 꼭 최면 치료를 하라고 권유하는 법은 없죠. 본인이 이제 내가 완전히 낫고 싶다, 더 좋아지고 싶다 할 때, 어, 이 치료는 그만큼 무게를 가지는 치료이기 때문에 그렇게 무조건 뭐 환자 얼굴을 보고 약을 주는 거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보편화되기 어렵죠.
박사님, 어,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실제 전생이 존재하는지, 이 기억의 사실성이 실제인지 아닌지 그런 과학, 그런 것에 대한 과학적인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사실 그 점이 가장 이제 논란의 중심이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제 그 과학이 발전하면서 전생을 기억한다는 사람들이나 아주 어린 아이들의 그 기록들, 그 다음에 전생에 어떤 일이 있었다는 걸 가지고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경우, 심지어는 전생에 자기를 누군가가 이웃 마을에 있는 사람이 죽였고 자기는 그 마을 사람이었는데 어, 그 기억을 끄집어내서 가족들을 이끌고 가서 자기의 시신이 묻혀있는 곳을 발견하고 또 자기를 살해한 무기를 찾아내서 그 가해자를 기소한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무조건 착각이라고 할 수 있느냐. 그리고 더더군다나 그런 기억들보다도 우리 환자들 속에서 올라오는 그 기억과 그 기억 속에 있는 여러 가지의 상황이 종합적으로 지금의 그 사람의 모습에 많이 반영이 돼 있고, 또 그것을 이해하고 풀어주고 발전시킴으로써 낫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사실성에 대해서 우리가 손에 잡히는 증거는 없어도 확률적으로는 상당히 사실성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과학이 발전하면서 사람의 의식이라든가 영혼의 존재에 대해서 점점 더 이제 무게가 실리는 쪽으로 증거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것은 앞으로 더 많이 입증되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어떻게 딱 단, 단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그 증거물은 가지고 있지는 않죠.